반갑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오늘 성탄절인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시작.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Happy Christmas.
Happy Christmas.
오늘 성탄절 기념과 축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의 영혼이 잘 뛰고 범사가 잘 뛰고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화입니다. 자식들을 다 키워서 시집 장가 보낸 80 먹은 할아버지가 옆집 할머니한테 홀딱 반해가지고 새 장가를 가고 싶어서 용기를 내어서 아들에게 말했대요. 얘야, 요즘은 밤에 등이 가려워서 혼자는 못 자겠더라. 그랬더니 이 눈치 없는 아들이 장에 가서 등걸개를 사왔더래요. 그래서 며칠 후에 이번에는 얘야, 요즘에는 추워서 혼자는 못 자겠더라 했더니 이 눈치 없는 아들이 이번에는 이 전기장판을 사왔더래. 할아버지가 심히 섭섭해가지고 그렇게 있는데 서울에서 직장 다니는 손자가 내려와서 할아버지에게 하는 말이, 할아버지 저 장가갑니다 했더니 이 할아버지가 화를 버럭 내면서 하는 말이, 장가는 무슨 장가가? 등걸개하고 전기장판만 있으면 됐지 하더랍니다. 안 웃네. 밤새도록 철하면서 연구한 것 같아. 여기는 성도들이 많지 않지만 그 낙심치 않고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여기 남자들이요, 나중에 혼자 되면 옆집 넘보지 마시고 일찌감치 등걸개 하나씩 장만해 두세요.
아멘.
<laughs> 세상 가질 생각하지 마시고 전기장판 한 개씩 사두세요.
아멘.
<laughs> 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목사님 초청받고 달려왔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주변에 옆구리 허전하고 등이 가렵고 추워서 잠 못 주무시는 분들, 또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신 분들, 이 성탄절 맞이해서 그런 분들이 큰 위로를 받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
기독교에서 성탄절과 부활절은 대축제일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죠. 구주 나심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 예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 나시매, 또 누가복음 2장 11절에도 다윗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구주가 나셨어요. 크리스마스는 신구교를 막론하고 기독교 최대의 축제일입니다. 대림절은 주님 탄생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절기죠. 그래서 성탄절이 돌아오면 주님 탄생을 기념하는 틀장식도 하고 캐롤송으로 축제 분위기를 연출도 하고 성탄절 이후에는 양말을 머리맡에 걸어두고 선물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있죠?
아멘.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멘.
예. 저도 성탄 시즌 돌아오면 신이 나서 캐롤송을 부르면서 성탄절을 손꼽아 기다리던 그런 어린 시절이 있었습니다. 대표적 캐롤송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또 우리 준비찬송에서 불렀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또 창밖을 보라, 루돌프 사슴코, 징글벨, 저들 밖에 한밤중에 같은 노래가 있죠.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서 친구들이나 연인에게 성탄 축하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또 서구 유럽에서는 케이크를 자르고 칠면조 고기도 먹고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라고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불우한 이웃을 돕기 위해서 기부도 하고 또 선물을 보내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 성탄절은 저에게는 정말 행복한 성탄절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추억이 있을 것입니다. 성탄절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요?
아멘. 아멘.
나이를 먹어도 세월이 흘러가도 성탄절의 기쁨, 성탄의 그 행복은 그때나 지금이나 내 일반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렇게 나이를 먹었어도 왠지 마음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성탄절 인사 나누실 때 앞에서 말씀 우리 인사했죠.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시작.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예. 역시 성탄절은 제일 기쁜 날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성탄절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탄의 이 위대한 사건은 인류 역사의 중심입니다.
아멘.
세상은 이 위대한 사건의 진정한 의미를 잘 모르고 있어요. 너무나도 안타깝고 슬픈 현실입니다. 성탄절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기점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인류의 구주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위대한 날을 그저 친구들이나 만나고 친구들과 만나서 술이나 한잔 마시고 즐기는 그런 정도로 가볍게 여기죠. 기독교에서 가장 위대하고도 슬픈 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거룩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비천한 사람이 되어 죄 많은 세상에 오셨어요. 누가복음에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그 아내 엘리사는 자녀가 없었어요. 사가랴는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가랴에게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서 선포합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 낳으리라. 그가 장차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리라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1장 30절에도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은혜 입은 자여 라고 선포합니다. 또 마태복음 1장 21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요셉에게 나타나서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선포합니다. 성탄절은 그렇게 선포로 시작되었고 약속대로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아멘.
이 위대한 선포가 드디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위대한 성탄의 역사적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이죠. 두려워 말라. 내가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아멘. 아멘.
구원의 주님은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인류 역사의 위대하고 놀라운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셨어요.
아멘.
성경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기록한 복음서입니다. 사가랴가 예언한 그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누가복음 1장 68절에 있죠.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셨도다. 죄의 종된 우리 몸값, 마귀의 종된 내 몸값을 치르시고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자유를 주셨어요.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아멘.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져 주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주홍같이 붉은 죄, 질같이 붉은 죄를 흰 눈보다도 양털보다도 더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아멘.
복음은 위대한 역사입니다.
아멘.
성탄은 전적으로 하나님 행하신 위대한 사건이요.
아멘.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 아멘입니까?
아멘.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구주가 나심을 진정으로 기뻐했던 사람들, 전심으로 기뻐했던 동방박사들처럼 양치기 목자들처럼 우리도 성탄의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고 감사하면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친구들이나 그저 술 한잔 마시는 그런 정도의 성탄절이 아니라 수천 수만 리길을 소중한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예물로 들고 와서 아기 예수 나심을 기뻐하고 경배했던 그런 동방박사들처럼 우리도, 여러분들도, 우리 주광교회도 소중한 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드리면서 탄생하심을 기뻐하고 경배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동방박사들, 이 시대의 진정한 양치기 목자들, 이 시대의 진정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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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사들도 외쳤어요. 천사들도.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도다. 주광교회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도다.
아멘.
성탄이 기쁘고 감사한 것은 죄에 빠진 인류를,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기쁜 것입니다.
아멘.
우리 권 사모님을 위해서 오셨어요.
아멘.
주광교회를 위해서 오셨어요.
아멘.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게 기쁜 거예요. 철벽 같은, 아주 철벽 같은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그 장벽을 넘어오신 거예요. 넘어오신 거예요. 도저히 우리는 넘을 수 없는 철벽 같은 죄의 장벽을 우리 주님이 넘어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멘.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이 임한 거예요. 긴 어둠의 침묵 속에서 드디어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약속하신 생명의 빛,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아멘.
동정녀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셨습니다.
아멘.
칠흑 같은 세상, 어둠을 뚫고 지극히 초라하고 지저분하기 짝이 없는 가난한 마구간 구유에 나셨어요.
아멘.
죄인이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죄인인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동입니까?
아멘.
오셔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아멘.
하나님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것도 잠시가 아니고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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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하시고
아멘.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셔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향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범치 마라 하신 이유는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겠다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죄를 이제는 짓지 마라. 무슨 말입니까? 다 용서했다 그 말이에요.
아멘.
죄값을 대신 치러주겠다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에 오셔서 가난과 질병을 대신 짊어져 주시고 고통과 저주를 대신 받아주시고 십자가에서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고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에 빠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아멘.
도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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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할 수 없는 일, 도무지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이요 희망이라고는 전혀 없는 이 세상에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셨어요. 인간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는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스스로 사람이 되셨어요. 사람이 되셔서 초라한 베들레헴 구유에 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간교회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셨어요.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오셔서 죄인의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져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 천국, 영생의 소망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2000년 전에 그렇게 오셨어요. 2000년 전에 주님은 그렇게 오셨지만 장차 오실 주님은 만왕으로 오셨어요. 만왕의 왕으로 오셨어요.
아멘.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2000년 전에는 구주로 오셨지만 다시 재림하실 주님은 심판의 주로 오셨어요. 만왕의 왕으로 오세요. 다스릴 하나님으로 오세요. 아멘.
아멘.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그리스도의 탄생을 우리 모두 함께 환영하고 축하하고 기쁘게 맞이하십시다.
아멘.
죄 있으면요, 하나님과 단절. 죄는 우리의 최대 적이에요. 단절된 죄를 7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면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아멘.
그런데 그런 용서는 사람이 할 수 없어. 우리는 그런 용서할 수 없습니다. 있다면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용서할 수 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겠다. 내가 주원교를 위해서 70번씩 7번도 용서하마. 무슨 뜻입니까? 십자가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 없다. 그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사랑. 이게 십자가 사랑. 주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것은 하나님 사랑의 완전함입니다. 완전함.
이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주님이 도성인신하셨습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아멘.
십자가 지심으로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구원, 천국, 영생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대속의 죽음으로 대가를 치르신 이게 바로 성탄의 목적이요 기독교 최고 핵심입니다. 그날이 바로 크리스마스,
아멘.
성탄절, 주님이 오신 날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서로 한번 축하합시다. 구주가 나신 날입니다. 우리 앞에서 축하하신 것처럼 옆이 앞뒤 좌우 옆 사람 보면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시작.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Christmas. 성탄절이 돌아오면 세상 사람들은 막걸리나 마시고 취해가지고 흥청거리고 그럴 리야 없겠지만 우리는 성탄의 진짜 의미를 깨닫고 겸손하고 거룩하게 성탄을 맞이했으면 참 좋겠어요.
아멘.
우리는 그럴 리야 없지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다 그 말입니다. 2000년 전 베들레헴 구유에 오신 구주를 오늘 기쁘게 맞으시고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옥합을 깨뜨려 경배드릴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죄 많은 세상에.